안녕하세요. 교사 직방심방 다섯 번째 이야기 우리 김규환 집사님 편입니다. 어, 제가 지금 진애생활복지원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집사님 만나서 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집사님 심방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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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가시죠.
네.
네. 안에 들어가서 저희 원장님 잠깐, 네, 면담 좀 하고.
네네.
아, 원장님 이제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초등 삼 부 사역하고 있는 최민철 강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성함이 어떻게?
네. 예, 전 박성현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네. <laughs>
아, 불쑥 이렇게 찾아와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아니, 우리 집사님 사실 교회 부서의 선생님이신데 이렇게 선생님들 직장 또 심방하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잠깐 부탁드렸는데 이렇게 원장 <laughs> 목사님께서 오실 줄 <laughs> 몰랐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그 김규환 국장님은 직장에서 이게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네.
존경받는다 해야 되나? 어, 되게 직원들하고 잘 지내고 또 보통 이제 직, 직책이 있으면은 밑에 있는 분들 보통 뭐라 하고 이렇게 어, 따끔하게 이게 혼도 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아, 오,
<laughs> 다 그냥 사랑으로 안아가지고 예, 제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아.
<laughs> 제가 뭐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원래 좀 악역을 해줘야 편한데.
아, 그- 그러니까요. 예.
<laughs> 목사님, 그러면 우리 진애생활복지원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네.
아, 예.
네.
우리 진애원이라고 우리 법인, 사회복지 법인이 있고 그 법인의 이제 거주시설, 이 진애생활복지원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진애생활복지원은 중증 장애인들 거주시설로 운영이 되는 곳이거든요. 예, 정원은 사십 명, 그리고 어, 중증 장애인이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고, 어, 뭐 장애 유형은 가리지 않고 뭐 지체든 뭐 지적 장애든 이제 중증 장애인이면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음.
가정에서 나와서 이제 여기서 먹고 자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본인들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게 우리 자체적으로만 이렇게 하긴 좀 어렵고 주변에서 또 많은 후원이나 지원이 있으면 이제 우리 이분들 모시고 좀 더 좋은 것들을 계획하면서 나갈 수가 있죠.
음. 음.
연예인 닮으신 것 같아요. <laughs> 잘생기셨네요. <laughs> 그럼 잘생기셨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아, 맞네요. 아, 유명한 수요 선수 박태환이네. 야, 그렇구나.
아. 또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네.
아, 네. 네. 아, 감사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부담스럽지 않게 이 카메라로 좀 이렇게 담아할 수 있을까요?
아, 예, 그러면
아, 예.
담으시고, 네, 집사님.
지금 잠깐 올라가서
아, 예, 잠깐, 예, 예, 한
네.
한번 위치를 한번
번씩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하고 그럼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laughs> 네. 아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뭐 의료실. 아, 의료실도 한번.
아, 그렇구나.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네.
네, 네.
저희가 이게 빨리 쓸 수 있는 거는 빨리 앞으로 떼고 날짜별로 예, 좀 하면
와, 와, 약도 많네요.
네.
안으로 들어가고.
일 층 의료실 보시면 되고.
어, 그렇구나.
일 층 여기 사무실이거든요. 일 층 사무실.
오.
이 층 사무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아, 아우, 집사님 자리.
아, 여기는 제, 제 자리야. <laughs> 네, 제 자리.
아, 수고 많으십니다.
예. 여기로 보시면 식당 있고, 식단을 잘 구성하셔가지고, 아, 예.
오, 네, 안녕하세요.
여기 한번 좀 보시면은, 이 층에는 이제 여성분들, 장애인분들이랑 학교 다니시는 남성분들이 생활하는 곳인데, 네, 여기가 이 층이고, 어, 생활실로 보시고, 저희가 또 이제 특화 사업으로 좀 진행하는 부분이 밴드부를 저희가 좀 이렇게 구성해서, 그래서 이번에 뭐 드럼이랑 기타, 뭐 베이스 기타하고 뭐 신디까지 이렇게 좀 구성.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오. 이야. 이야.
<laughs> 네, 맞죠.
야마인데요, 야마.
<laughs>
우리 점심 식사, 네, 제공해 주신다 해가지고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아, 그럼 식사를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셔서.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오, 너무, 오, 반찬이 장난 아닌데, 집사님.
아, 예.
와. 원래 이렇게 나와요? 비빔면인데 해비빔이요.
금방 보고 알았어.
아, 그렇네요.
와.
아마 네, 강도사님 오신다고, 예. 이게 특별히 준비하신 것 같아요. 예.
잘 먹겠습니다. 솜씨가 와, 대단한데요. 와, 너무 맛있어요.
네, 맞습니다. 최고예요. 아, 그 앞전에도 한 칠 년 정도, 이제 사회복지 십사 년 차거든요, 올해. 사회복지로 치면 총 십사 년 차고.
저랑 닮았네요.
네. 아, 그래요?
제가 베델교회 칠 년 사역하고 호산나교회 지금 칠 년 차거든요.
<laughs> 네. 아, 네. 아, 그렇네요.
십사 년 다 악수하면서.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사실 이 섬김이 사명 없으면 어렵잖아요.
네. 네.
그런 동기가 있었어요.
뭐 사회적 약자분들이 어쨌든지 와서 뭐, 그, 뭐 좀 저를 통해서라도 좀 쉼을 얻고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을 때 좀 혹시라도 회복될 수- 그런, 그런 과정이 좀 있으면 좋겠다.
음,
그런 마음을 항상 이렇게 갖고 있어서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한 분 한 분에게 어떤 욕구가 있는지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를 저희가 쭉 조사를 하거든요.
음,
파악을 해서 뭐 선생님께서 뭐 영화 보는 걸 좋아한다. 그럼 영화 보는 걸 좋아하시는 장애인분이 어, 이렇게 매칭을 시켜줘서 서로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이제 그 공유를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인근에 고깃집 가서 고기도 드시고 뭐 이웃, 이웃을 맺는 거, 뭐 삼촌이나
예.
음,
이모가 어, 되어서 그런 활동을 지원하는 그런 것들도 진행을 하고 있고, 보체, 보체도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보체가 뭐냐면은 그 컬링 경기랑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링 경기는 빙상장에서 하는 어, 그런 스포츠인데, 컬링은 이제 공을 굴려서, 예, 보체, 보체라고 그 경기를 저희가 특성화 사업에서 먼저 진행을 했었고, 우리가 일반인들 대상으로 하는 올림픽이 있고 지체장애인분들이 하는 패럴림픽이 있거든요.
음. 보, 보, 보채? 오, 음,
이제 지적장애인분들이 어, 그런 분들만 모시고 하는 어, 스페셜 올림픽.
아, 어, 그건 또 몰랐네요.
네네네. 그 경기도 고양시에서 또 전국적으로 스페셜 또 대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 이 년 연속 금메달을 계속 따다 보니까는 네, 그렇게 나가게 됩니다.
오, 기도 제목 혹시 있으면
네. 뭐 직장 면으로 보면은 좀 아프지 않도록 계시면서 건강하게 좀 그렇게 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뭐 기도 제목이라 한다면은 가정에 세운 제사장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예배자로 세워 나갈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그런 일들 가운데 좀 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교회적으로 볼 때는 뭐 초등 삼 부나 지금 수요 찬양팀 하고 있는데 어쨌든 하나님 허락하신 그 시간 가운데서는 열심을 다해서 <laughs> 좀 섬길 수 있도록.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서로 함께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초등삼부가 또 이렇게 어떻게든 또 기도적으로나 또 여러 방법적으로나 좀 어, 진애원 사역에 도움이 되는 또 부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예.
네네.
네, 이것으로 우리 직장심방 다섯 번째 이야기 우리 김규환 선생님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